경제가 불안할 때, 금리가 오르거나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 대부분의 사람은 불안해하며 행동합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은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할까요? 버핏의 첫 번째 원칙, 현금 흐름 중심 투자. 워런 버핏은 경기 침체나 금리 상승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로 현금 흐름 중심의 투자를 꼽습니다. 그는 항상 말합니다. 좋은 기업은 어떤 경제 상황에서도 돈을 벌 수 있어야 한다. 즉, 단기적인 금리 변화보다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에 집중합니다. 경기가 나빠도 매출이 꾸준히 들어오고 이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기업이 그의 기준입니다. 시장 예측보다 기업 분석, 금리, 인플레이션, 실업률 등 거시경제 지표에 대해 사람들이 질문할 때 버핏은 이렇게 답합니다. 나는 경제를 예측하지 않는다. 그건 내 일이 아니다. 대신 그는 그 기업이 어떤 제품을 만들고 어떤 방식으로 고객을 확보하며 장기적으로 어떤 이익을 낼 수 있을지를 분석합니다. 시장은 늘 불확실하지만 좋은 기업은 그 안에서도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그의 핵심 철학입니다. 금리가 올라도 기회는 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금리 인상기엔 주식을 팔고 현금으로 도망갑니다. 하지만 버핏은 다릅니다. 그는 말합니다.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모든 자산이 나빠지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건 그 자산이 창출하는 수익이다. 그가 투자한 기업은 금리가 올라도 가격 경쟁력과 브랜드, 제품 품질이 강해 가격 전가가 가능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불안할수록 심플하게. 버핏은 시장이 혼란스러울수록 더 단순하게 접근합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이 원칙은 불확실한 시장에서 더욱 빛납니다. 초보 투자자에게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는 내가 무엇을 사고 왜 샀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 워런 버핏은 경제 불안과 금리 상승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언제나 변하지 않는 기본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래 보유하라. 이 단순한 진리가 시장을 이긴다는 걸 그는 수십 년간 증명해왔습니다.